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토요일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절기 추분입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며 아침 공기도 부쩍 차가워졌는데요. 출조 나서신다면 시간대에 맞게 체온 조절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매우 좋음에서 매우 나쁨까지 지수가 혼재돼 있습니다. 출조하기 무난한 곳이 있는가 하면 바람과 파고가 발목을 잡는 곳도 있겠는데요. 자세히 알아봅니다. 먼저 서해안은 대체로 수온이 고기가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물결도 높지 않겠고요. 바람도 적당하겠습니다. 다만 가거도는 바람이 초속 약 구 미터로 조금 세겠습니다. 채비관리와 사고 예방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바람이 요란스럽게 불겠습니다. 좋음 뜬 신지도를 제외하고는 꽤 매섭겠는데요. 그중 거문도는 농어와 물때도 좋지 않겠고 파고도 일 미터 이상 높아 위험하겠습니다. 거제도도 보통 보이나 최대 파고가 일 점 오 미터라는 점 인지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은 전 포인트 보통 나타났습니다. 낚시 여건 좀 더 자세히 짚어보면요. 아야진항은 물결이 약간 높겠고 나머지 세 포인트는 바람이 살짝 강하겠습니다. 갑자기 큰 파도에 휘말리지 않도록 바다를 향해 시선을 유지하시고요. 바람 역시 강해진다 싶으면 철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은 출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김녕과 성산포에서 최대 파고가 일 미터를 넘겠습니다. 경고등 켜진 세 곳의 바람 세기도 만만치 않겠는데요. 보통 뜬 추자도에서도 바람이 빠르게 불 수 있습니다. 주말이지만 마음껏 출조하기 힘든 여건이죠. 수온, 바람, 파고 정보 잘 참고하셔서 포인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